사십 년 동안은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양식은 하늘에서 내리지만 옷과 신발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공장을 가동해서 만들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는 의복이 사십 년 동안 떨어지지 않고 신발이 사십 년 동안 떨어지지 않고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예요. 여러분, 신발을 신어보면 아무리 좋은 신발도 한 일 년 계속 신고 다니면 다 떨어집니다. 하지만 사십 년 동안 신발이 떨어지지 않은 거예요. 옷이 떨어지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광야에서 남자 장정만 육십만 명, 여자와 아이까지 이백만 명이 넘는 이 어마어마한 대군이 움직이면서 도대체 광야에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고 어디서 자고 어떻게 살아가는, 불가능한 일이죠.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하지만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 은혜로 살았어요. 하나님 은혜로 살았어요. 그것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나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만나. 만나 뜻이 뭐예요? 만나. 만나, 이게 히브리어인데 what is it? 이게 뭐냐? 이 뜻입니다. 만나 이 뜻이. 사람들이 어느 날 딱 아침에 일어났는데 온 세상이 다 하얗게 덮였어요. 눈인 줄 알았더만 눈이 아니라 떡이에요. 허, 이게 뭐냐? 놀래가지고 만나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만나라는 이름의 뜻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이 말은 굉장히 놀란 신비와 기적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만나가요, 하늘에서 양식이 내린 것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얼마나 신비로운 일이에요. 만나는 그 전에 아무도 경험해보지, 아무, 아무도 상상도, 상상조차 못해본 그런 양식이 아니겠습니까? 곡식을 심은 것도 아니고 추수한 것도 아니고 그냥 하늘에서 양식이 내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날마다 체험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인생이요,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과 신비의 인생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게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니까 이 얘기를 또 반복해요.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너에게 복을 주시려 하심이었다. 그러나 네가 말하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라고 말한다면 어떻습니까? 십팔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이루려 하심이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내가 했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재물을 가지고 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을 가지고 교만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룬 것처럼, 내가 이 모든 일을 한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대하는 식탁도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버리시면요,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